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李教授您好。
네, 오늘은 杞人忧天의 유의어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庸人自扰。
庸人自扰.庸人 하면 좀 못난 사람이죠. <laughs> 네, 이렇게 좀 부족한 사람, 못난 사람은 自扰, 자기가 막 이렇게 괴롭힌다 뭐 이런 건가요?
네, 네.
아, 자기가 스스로를 막 고뇌하게 괴롭히게 한다라는 뜻인데요. 예문 한번 읽어주시죠.
这些谣言要信了他，才真是庸人自扰呢。
这些谣言 이런 소문, 헛소리를 要信了他, 그래 믿다니, 예, 그런 걸 믿다니, 才真是庸人自扰呢. 그런 걸 믿는 거야말로 아주 속 좁은 사람이 자기를 스스로 괴롭게 만드는 거다. 뭐 이런 거죠.
네. <laughs>
그러니까는 소문 같은 거 믿지 마시고요. 누가 뭐라고 했다 그래도 그냥 무시하세요. 네. <laughs> 그게 쉽진 않은데 한 번, 두 번 시도하면 그 됩니다. 되고 나면 본인의 일상이 되게 평온해지죠. 남들이 뭐라든 뭐 그냥, 그죠? 네. 예문 다시 한번 읽어주실까요?
这些谣言要信了他，才真是庸人自扰呢。
네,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再见。
再见。